매 영상 고정 댓글로 되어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 시드원과 즐겨찾기를 하신 분에게 쿠폰을 제공할 예정이니 많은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서 필드보스 로키의 사념체가 나오게 됐습니다. 참여 시간은 정오 12시, 오후 10시 이렇게 22시로 해서 두 번을 참여를 할 수가 있고요. 입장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맵에서 비프로스트 언덕, 그 다음에 제단, 그 다음에 잊혀진 성전으로 바로 들어가실 수 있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비프로스트 언덕에서 비프로스트 제단을 랜드마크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오실 수 있고, 이렇게 쭉 걸어가시면 잊혀진 성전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 방법이 첫 번째입니다. 채널 표시가 되어 있는 왼쪽 상단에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보스 표시가 클릭을 할 수가 있고요. 요거를 클릭하시게 되면 입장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스 피통 같은 경우에는 1000줄이에요. 1000줄이라서 이제 빨리 잡히는 서버도 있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빨리 잡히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채널이 총 10개가 존재를 하고요. 채널을 바꾸면서 보상이 계속 받아져요. 본 서버 기준으로 해서는 채널 2개 정도의 보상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신서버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합심해가지고 서버에 있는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와도 지금 혼잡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5채널 다음에 이제 6채널 가고 7채널 가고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채널에 바꿀 때마다 이제 참여 보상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보상을 조금 더 노려볼 수가 있고요. 만약 신서버 기준이라고 하면 정오에 10번, 그 다음에 이제 오후에 10번, 그래서 두 번 다 참여를 하게 되면 하루에 최대 20번이 획득 가능하게 된다라는 거. 서버 사람들끼리 약간 단합을 맞춰가지고 우리는 여기서부터 하자, 좀 더 많은 보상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참여 보상 로키의 사냥 패키지고요. 막타 보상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좋지가 않아요. 엠버 주머니 5개, 로키의 보물상자 1개, 그 다음에 강화석 성대상자 10개입니다. 저는 이거보다 뭐 특수한 보상이 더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고요. 우리가 요거를 다 얻을 수 있습니다. 엠버 주머니, 은하상자, 빛나는 열쇠는 이게 오래된 열쇠, 황금 열쇠, 이것도 확률 한번 보고 싶긴 하네요. 열쇠 상자. 황금 열쇠 0.5% 확률로 나옵니다. 그리고 죽어서도 보상이 나옵니다. 죽어서도 이 맵을 이탈하지만 않으시면, 이렇게 보물상자 보시게 되면 다양하게 보상을 주고, 마치 여기 위에 희귀 하고 밑에 무기상자 이런 것도 줍니다. 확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이제 전리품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전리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컬렉으로 할 수 있는, 그리고 거래 가능이기 때문에 팔 수가 있는, 다이아를 좀 수급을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개수가 정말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과금러 입장에서는 구매를 안 할 수 없어요. 요름을 무기상자 이런 거 나오시는 분이 진짜 정말 대단하신 분이다. 왜냐하면 만분의 1의 확률을 뚫으신 거예요. 만분의 1의 확률을 도전해서 어떤 보상이 나오는지. 빛나는 열쇠 상자.
4개 까서 황금 열쇠 나오는 거 대단하셨는데요. 오케이, 보물상자. 즉, 네, 이렇게 해서 웬만해서는 전리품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발판 중에 하나가 나오게 됐고, 가격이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꾸준하게 되면 또 다이아를 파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매 영상 고정 댓글로 되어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 시드원과 즐겨찾기를 하신 분에게 쿠폰을 제공할 예정이니 많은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를 즐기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쵸피의 레전드 오브 이미르 정보공유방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정보공유방 1번 같은 경우에는 1500명으로 다 찼고요. 2번까지도 만든 상황이라서 정보공유방 1번에 못 들어오신 분들은 정보공유방 2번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